분수도 수야. 그래서 자연수처럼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 모두 다 할 수 있었어. 우리가 자연수에서도 어떤 연산을 우리가 약속해서 계산을 할 수 있었지? 여기서는 분수로 이런 연산하는 문제가 나왔다. 우리 그대로 한번 써볼까? 네모가 이게 되겠고 세모는 이게 되겠다. 그럼 그대로 한번 써보자. 사와 칠분의 이 빼기 초록색 빼는 거지. 일과 칠분의 오 더하기 칠분의 십팔. 오호, 그럼 계산만 하면 되겠네? 어떻게 계산할까? 이거는 사 더하기 칠분의 이 빼기 일. 얼마를 더 빼는 거야? 일과 칠분의 오니까 둘 다 빼줘야지. 더하기 칠분의 십팔. 자연수끼리 하면 삼이 되지. 그리고 여기는 칠이라는 분수 위에 다 써보자. 이 빼기 오 더하기 십팔. 음, 얘 계산하려면 얘도 분수로 바꿔줘야겠지? 삼은 칠분의 얼마야? 칠이 세 개 있으면 이십일. 오, 그럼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이 빼기 오 더하기 십팔. 이러면 답이 나오겠다. 이건 너가 직접 계산해볼래?